자, 육십육 페이지 설명하겠습니다. 모든 어떤을 포함한 명제. <clears throat> 자, 명제가 있는데요. 모든 x에 대해서 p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라는 거는 전부 성립 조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부 성립 조건. 어떤 x에 대해서라고 얘기하면 얘는 일부 성립 조건이에요. 일부 성립 조건을 얘기합니다. 전부 성립 조건, 일부 성립 조건. 그래서 어떤 명제 P가 전부 성립 조건이니까 전체 집합이 될 때만 참이 되고요. 일부라도 성립하지 않으면 거짓이 되는 상황을 이제 모든 x에 대해서 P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떤 x에 대해서 P라고 하면 일부 성립하기만 하면 오케이예요. 오케이. 그래서 P가 공집합이 아니란 얘기는 일부 성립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P가 모두 공집합이면 그때 거짓이라고 된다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그리고 추가로 더 설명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P는 이거라고 하면 P 집합은 이거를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P는 마이너스 일이랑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P가 만약에 이렇게 되는 경우, 전체 집합이 아니라 단 하나의 집합이 되는 경우는 U가 전체 집합이잖아요. 사실은요. 이게 같지 않죠? 그러면 이게 거짓인 명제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이 번 모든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부정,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오십팔 페이지라고 적어 놓으시면 오십팔 페이지 잠깐 설명을 할게요. 오십팔 페이지입니다. 오십팔 페이지는 부정의 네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명제의 부정, 조건의 부정, P 또는 Q의 부정, 그리고 P 그리고 Q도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만 쓴 거고요. 육십육 페이지에 모든 어떤에 대한 부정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그 육십육 페이지로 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십팔 페이지라고 적어 놓으시고요. 서로 이제 레퍼런스가 되는 페이지입니다. 모든 x에 대해서 P다의 부정은요. 이걸 어떻게 그냥 모든이랑 P 있잖아요. 이것만 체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것만 only change. 그래서 모든은 어떤으로 바꾸고 P는 not P로 바꿔요. 여기 어떤 x에 대해서 P도 여기만 체인지 하는데 어떤은 모든으로 바꾸고요. P는 not P로 바꿉니다. 모든 x에 대해서 not P라고 얘기를 하면 모든은 어떤으로 바꾸고요. 원래 not P가 있었죠? 그건 또 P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요 부분, 두 부분만 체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필기해 놓으시고 화면을 멈추세요.
됐죠? 자, 그러면 육십칠 페이지 피쓰리지 공칠 번 이거 별표를 꼭 치셔야 됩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자, 별표를 꼭 쳐놓으시고요. 전체 집합이 있네요. 자, 기역 볼게요. 모든 x에 대해서 이렇게 했죠. 걔는 전부 성립해야지 되는 겁니다. 이거를 조건을 x는 뭐야? 넘기고 삼보다 작죠? 삼보다 작은 게 다 포함이 되나요? 맞죠? 다 포함이 되죠? 그래서 이 명제는 참이 돼요. 그리고 모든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할게요. 모든 x에 대해서 이거다. 그러면 x는 뭐예요? 영보다 크면 x는 x가 되니까 성립을 하고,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는 x가 돼서 x는 영만 돼요. 그러면 이 두 조건의 공통 범위가 없으면 없는 거죠. 아무것도 집합이. 그래서 x가 영보다 큰 것만 해당이 되는 것만 성립하니 전체 집합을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거짓이 되는 거예요. 됐죠? 모든이란 게 나오면 그 조건 내에 전체 집합을 다 포함하고 있어야 돼요. 기역처럼. 근데 이거는 요것만 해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리고 영도 되긴 하는데 이거는 뭐 요거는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x가 영 집어넣어요. 그러면 영, 영 성립하죠. 얘는 성립을 해요. 그래서 결국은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성립하죠. 하지만 음수는 성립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요? 요 조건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또는 x는 이보다 크다. 부등식 중에서 일부 외워줘야 되는 거 있다 그랬죠? 잠깐 한번 가볼까요? 여기 x는 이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이, 이게 하나 외워줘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x는 삼보다 크다. 그러면 작은 거보다 작고 또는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이거 잠깐 안 보시는데 요거는 잠깐 외워줘야 된다 그랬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거를 포함하고 있는 거는 지금 어떤 일부라도 성립하면 참이잖아요. 아, 근데 다행히 일부도 성립하지 못해요. 마이너스 이도 등호 안 들어가니까 안 되죠. 당연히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는 안 되고 이도 등호 안 들어가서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 돼요. 거짓. 일부라도 성립하지 않아요. 그럼 이거는 볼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다. 이건 어떻게 돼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또는 X는 이보다 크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 어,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네요. 유일하게 딱 마이너스 들어가네요. 근데 어떤 이라서 아, 맞네요. 참이죠. 일부라도 성립하면 참인 거죠. 그렇죠? 되게 중요하고요. 시험에 꼭 나옵니다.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명제의 역과 대우 설명하겠습니다. 육십팔 페이지입니다. 명제는 P이면 Q다라는 명제가 있어요. 그거를 대우라고 하는 거는 이 두 개를 위치를 바꾸고요. not을 붙이는 걸 대우라고 해요. 예전 교과 과정에서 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이는 뭐냐면 not만 붙이는 걸 얘기해요. not만 붙이는 거. 그래서 그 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not만, not P면 Q다 해서 not P, not Q. 여기에 역은 역이라는 게 있는데 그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순서를. 그럼 대우는 뭐냐? 이랑 역을, 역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not도 붙이고 순서도 바꾸는 거를 대우라고 합니다. 근데 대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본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도 참인 경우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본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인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 그래서 꼭 이 조건을 아시고 계셔야 되고, 잠깐 뭐 이라고 좀 적어 놓으시고요. 화면 멈추시고 옆으로 넘어갑시다. 자, 여기 삼 단 논법 위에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네, 잠깐 화면에 한눈에 들어오게 예, 표시를 해놓네요. 자, 볼게요. P이면 Q다에서 P가 Q에 포함되는 경우 첫 번째 케이스, P와 Q 사이에 공통된 것도 있지만 각자 따로 있는 거, 그리고 반대로 Q가 P에 포함되어 있는 거, 사 번 P랑 Q랑 같은 거, 오 번 따로따로 노는 거, 육 번 대부분은 P가 Q에 속해 있지만 이만큼 아주 작은 부분, 아주 작은 일부 부분이 P, Q에 속하지 않은 그게 육 번이에요. 자, 그러면 question number one입니다. Question number one. P면 Q다가 참이고요. 요게 뭘 얘기하냐면 요걸 얘기해요. 이거, 이거 얘기해요. 이거. 요게 네 가지, 요 네 가지. 아까 대우는 본명제가 참이면 참이라 그랬죠? 그래서 본명제 P면 Q다가 참인 경우가 뭐가 있느냐? P면 Q다가 참인 경우는 뭐가 있느냐? 그래서 P면 Q다 참이고 not Q는 not P가 참인 경우는 이거는 일 번이에요.
일 번에 해당이 되고, 이 번 다 참인 경우가 뭐가 있느냐? 이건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사 번이 돼요. 사 번. 이 사 번. 다 참참참참이 돼요. 그리고 다 거거거가 되는 거는요, 이 번이 되고요. 또한 뭐예요? 오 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이 거거거가 돼요. 이거를 대우를 취한다고 참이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역을 취한다도 참이 되지 않고 이도 안 돼요. 다 거거거거 거짓거짓 돼요. 자, 본명제가 거짓인데 역이나 이를 취했을 때 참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역을 취해서 참이 되는 경우는 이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이 P랑 Q랑 뒤바뀌면 참이 되잖아요. 됐죠? 요거 되게 중요한 그림이라서 제가 다시 화면에 한 페이지로 설명을 표-, 어, 맞춰 드릴게요. 자, 멈추시고 필기하세요. 됐죠? 삼 단 논법 볼게요. 삼 단 논법. 되게 쉬워요. P이면 Q고 Q이면 R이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고요. 다시 Q가 다시 R에 들어가요. 콤마라서 공통범위라서 결국은 P는 R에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자, 필기해 놓고 넘어가겠습니다. 화면 멈추세요. 자, 필수예제 공팔 번 풀어보시고요. 필수예제 공구 번, 십 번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이건 뒤에 증명에서 나오는 건데요. 미리 살짝 나왔네요. 자, 이게 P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게 Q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P면 Q다를 하는데 잘 판단을 잘 못하는 거죠. 그래서 판단을 못하는 경우 잠깐 예를 들게요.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렇게 된 경우랑 또는이에요. 또는. 이게 판단하기 어렵게 된, 이렇게 되는 두 가지 명제가 올 때는 이거를 대우로 취해요. 그래서 이거를 등호로 바꾸고 이걸 그리고로 바꿔요. 그러면 우리가 판단하기 쉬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명제가 P잖아요. 간단하게 표현을 할게요. 이게 P고 이게 Q예요. 그래서 대우를 취하면 이건 not을 붙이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A보다 작고 그리고 Y는 일보다 작고 반대로 X 플러스 Y는 삼보다 작다. 이게 대우예요, 대우.
명제를 이렇게 바꿔줘요. 근데 얘가 참이래요. 그러면 얘도 참이죠. 대우도요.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이제 직접 증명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명제를 증명하는 방식은 얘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성립을 해야 된다. 이게 직접 증명법이에요. 그래서 y를 대입하면 일이잖아요. 그리고 a를 대입하면 이거인데 a가 이까지, 최대 이까지만 될 수 있죠. y가 일이면 얘가 이 되면 삼 되잖아요. 근데 삼 돼버리면 넘어가죠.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a는 이다. 이런 방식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해주세요. 됐죠? 자, 필수예제 십 번 삼 단 논법 설명할게요. 필수예제 삼 단 논법. 자, 두 명제가 참이 명제가 나왔네요. 이게 참이 명제를 이건 어떻게 하냐면 다 써줘요. Q 이렇게 써주고요. 이게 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의 대우 있잖아요. not Q는 not P. 대우를 다 써주시고요. not R은 not Q고요. 대우는 Q는 R이에요. 이렇게 다 써줘요. 그러면 어 여기 보면 삼단 논법이 형성이 되는 그런 모양이 되네요. P면 Q, Q는 R. 그럼 뭐가 돼요? P는 R이 돼요. 그럼 또, 또 다시 not R은 not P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매핑을 하면 이렇게 되는 구조가 되고요. 이게 다 모두 참이에요. 이 참이 아닌 거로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아, 참이 명제 고르니까 참이 명제 고르면 돼요. 음, 맞춰보세요. P나 어, 일 번 맞네요. 그리고 not R은 Q 맞네요. Not R은 왜 Q가요? 이게 이제 여기 있잖아요. 여기 맞죠? Not P, not P 볼게요. Not P 어디 있어요? 여기네요. 이거 아니네요. 그리고 리을 볼게요. Not Q, not Q는 R, not Q는 R 있나요? 어, not Q는 not R 없네. 어, 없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맞죠? 어, 리을이 안 보이네요. 요거, 요거는 아니고요. Not Q는 B. 아, 아, 얘가 제가 잘못 썼네요. 그러니까 안 보였나 보네요. 이게 P네요, P. 됐죠? 그래서 여기가 있어서 리을이 맞네요. 됐죠? 잠깐 화면 멈추시고 필기를 하세요. 됐죠? 마치겠습니다. 네.